안녕하세요. 지프타임즈 이주원 주임입니다. 오늘 출고할 차량은 지프의 가장 고급스러운 플래그십 모델 지프 그랜드체로키 4XE 써밋 리저브 화이트의 브라운 색상 모델입니다. 강력한 할인 프로모션과 더불어 풍부한 옵션을 겸비한 모델인데요. 지프타임즈 이주원 주임의 전국 비공식 할인 프로모션과 서비스 작업을 받아 차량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깔끔하고 매끈한 화이트 색상의 럭셔리한 브라운 내부 인테리어로 조화가 아주 고급스러운 모델인데요. 색조합이 여성분들도 좋아하시는 모델이기에 가장 사랑받는 조합이기도 합니다. 전기 배터리와 내연기관이 합세되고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차만의 장점과 내연기관의 장점으로 풍부한 옵션과 안전 옵션까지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와 내부 마감 또한 그간 지프에서 볼 수 없었던 고급 재질을 사용하여 아주 멋진 실내 인테리어를 가진 모델이고요. 출고받으시는 고객님께서는 지프타임즈 유튜브를 보신 후 법인 차량으로 선수금이 필요 없는 무보증 운용 리스로 최저 견적을 맞춰드려 누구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출고를 도와드렸습니다. 차량은 재고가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계약일 기준 일주일 만에 멋진 차량으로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그러면 먼저 그랜드체로키 4x 모델 제원과 가격 그리고 공식 할인 프로모션까지 먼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체로키 4xE는 내연기관과는 달리 3600cc가 아닌 2000cc twin turbo 엔진과 전기모터가 탑재되어 가솔린 엔진으로 272마력 40.8 토크를 가지고 있고 4x 전기모터와 함께 힘이 합쳐진다면 지프에서 그간 볼 수 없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전면부에서는 지프의 고유 아이덴티티인 seven slot 그릴과 LED 램프가 적용되어 있으며 크롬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모델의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요. 특히 active grille shutter 옵션이 탑재되어 주행 시의 공기저항 최소화, 엔진 냉각 효과를 높여주기도 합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후방교행 모니터링, 열선 기능이 들어가 운전이 미숙하더라도 잘 하실 수 있게 이러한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고요. 지프만의 사다리꼴 휠 하우스 안에는 21인치의 세련된 디자인을 가진 휠이 적용되어 있고 전면부 크롬 디자인처럼 차량의 측면에 그랜드체로키 레터링과 하단부 크롬 디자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 타이어가 적용되어 뛰어난 주행감과 접지력도 자랑하고요. 후면부에서는 이렇게 날카롭게 빠져있는 새롭게 디자인되어 있는 LED 후면 램프를 보실 수가 있고 4XE 4x 모델인 것처럼 엠블렘과 함께 우측에는 써밋 리저브 trim인 것처럼 엠블렘이 같이 부착되어 있는 아주 멋진 디자인을 가진 모델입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에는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뒷범퍼 중앙에는 카라반이나 요트 캐리어 등을 견인할 수 있게 탈거한 후 견인 장치를 장착이 가능하고 절개가 되어 있어 범퍼의 손상 없이 장착 또는 탈거가 가능합니다.
그랜드체로키 4xE 모델의 견인력은 최대 2.7톤으로 모파 견인장치를 장착하게 되면 순정 부품으로 구조 변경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프 튜닝 정비 경력 이주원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 견인장치 제품들도 간단하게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모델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요. 전기만으로 43km를 주행하실 수 있고 충전 방식은 본넷 좌측에 위치한 충전 단자에 AC 5단자 이용 시에는 2시간 30분 충전, 그리고 출고 시에 같이 제공되는 220V 또는 2.4kW 가정용 충전기는 대략 6시간 남짓 충전으로 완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좌측에 위치한 이 세 개의 버튼으로 차량의 주행 상태를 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왼쪽부터 배터리와 내연을 같이 사용하여 뛰어난 연비와 두 가지 장점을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모드, 두 번째로 배터리의 전력만으로 사용되는 일렉트릭 모드, 그리고 배터리의 전력 대신 엔진만으로 사용하는 e-save 모드가 따로 있습니다. 이 세 개의 버튼을 주행 상태에 따라서 버튼을 눌러서 적용시키면 됩니다. 그랜드체로키 써밋 리저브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블랙 시트와 브라운 시트 둘 중에 시트로 선택이 가능한데 화이트 모델의 브라운 시트인 것처럼 굉장히 색조합이 정말 이쁩니다. 시트 가죽 재질 같은 경우에는 명품 가죽에도 들어갔었던 고급 팔레르모 가죽으로 적용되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같은 경우 12방의 전동 시트로 탑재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그리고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10.25인치의 컬러 디스플레이로 주행의 상태 또는 배터리의 양, 기름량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위치한 10.1인치의 터치스크린으로는 무선 티맵 또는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연동이 전부 다 가능합니다. 전면부 유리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선 이탈 또는 속도, 내비게이션 등 다양한 정보들을 운전하시면서 전면 유리창에 비춰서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룸미러 같은 경우는 후방 카메라와 연동하여 이렇게 디스플레이 룸미러가 가능하며 가운데 버튼을 뒤쪽으로 밀어줄 경우에는 기본 룸미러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피커 또한 맥킨토시 스피커가 적용되고 있어 뛰어난 음질과 강력한 베이스감을 자랑해서 만족스러운 음악을 들으실 수가 있고요. 안쪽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천연 호두나무를 사용하여 고급스러움과 정말 깔끔함을 보여주는 그랜드체로키 모델입니다. 그리고 센터피시의 중앙에 위치한 무선 고속충전 패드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랜드체로키 모델 같은 경우에 4륜으로 들어가고 있어 4륜의 힘을 조작할 수 있는 Selec-Terrain과 함께 가운데에 다이얼 기어로 공간성을 확보하고 우측에는 에어 서스펜션 작동 버튼이 있는데요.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차고를 높낮이를 조절하여 오프로드 시 또는 고속주행 시에도 승차감과 그다음에 차량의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왼쪽에는 오토 홀드와 4륜 로우 기능도 같이 들어가고 있어 험난한 길이라든지 지프의 모티브처럼 못 가는 길이 없도록 조절되어 있는 4륜 기능이 있고요. 네, 2열 공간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팔레르모 가죽 시트로 적용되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통풍이 들어가는 것처럼 2열 공간 또한 듀얼 에어컨을 포함하여 열선과 통풍 시트가 같이 적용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내부 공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위치한 이 손잡이도 차량의 뒷시트 각도 조절과 평탄화, 폴딩까지도 전부 가능한 그랜드체로키 모델입니다. 이렇게 오늘 그랜드체로키 플래그십 모델 4x 하이브리드 써밋 리저브 모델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1억 원이 넘는 차량이기는 하지만 정말 현재 지금 할인 프로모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적절한 금액으로 차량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화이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빨리 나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색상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지프타임즈 이주원 주임에게 연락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고요. 의정부 전시장에는 해당 차량의 시승 차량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어 고객님께서는 상담, 견적뿐만 아니라 시승까지도 안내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그랜드체로키 4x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써밋 리저브 모델 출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